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우엉을 팔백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는 피 우엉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제 흙을 먼저 깨끗하게 이렇게 한번 씻어 놨는데요. 이거를 껍질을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칼 등으로다가 이렇게 슬슬슬슬 벗기는 게 최고 좋아요. 이렇게 벗겨주세요. 아, 우엉 향이 너무 좋아요. 우엉을 이제 깨끗이 껍질을 다 까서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우엉을 요리를 해볼게요. 우엉을 썰어 줄 건데요. 우엉을 어슷어슷 썰어 주세요. 우엉을 썰어서 식초물에 담그지 마세요. 식초물에 담그면 좋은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요. 좀 떫은 맛을 없앤다고 식초물에 담그기도 하고 갈변이 된다고 어, 그러기는 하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우엉조림을 많이 해먹는데 오늘은 제가 우엉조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엉김치를 할 거예요. 어떻게 맛있게 우엉김치를 하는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엉을 이제 다 썰었는데요. 물을 두 컵의 물을 부어서 끓여줄 거예요. 뚜껑을 열어놓고 끓여줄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뒤적뒤적 해줄 거예요. 뚜껑을 덮어서 한번 살짝 끓여줍니다. 네, 우엉이 이제 끓고 있는데요. 이거를 살짝만 익혀주거든요. 지금 불에 올려놓은 지 사 분 됐거든요. 이거를 이제 뒤적뒤적 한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불을 끄고 우엉만 건져주세요. 이렇게 건져놓은 우엉은 좀 식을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펼쳐 놓으세요. 조금 어느 정도 식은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이제 한번 버무릴 거예요. 요 우엉 국물은 버리지 않아요. 요걸 가지고 양념을 할 거예요. 식은 밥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주고요. 우엉을 살짝 삶은 물 있죠? 버리지 말라 했잖아요. 네, 요거를 한 컵의 분량을 넣어주세요. 생수를 두 컵 정도 넣는데, 네, 생수, 이게 지금 분량이 한 컵 반 안 되게 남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또 차로 마셔도 돼. 그냥 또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마늘, 깐마늘을 다섯 쪽을 넣어줘요. 이거를 갈아줘요. 네, 이제 다 갈았는데요. 또 편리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아까 국물 남은 데에다가 거기다가 바로 찹쌀가루나 또는 밀가루나 또는 쌀가루를 가지고 풀을 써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고춧가루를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줍니다. 넣어서 우엉을 갖다가 이렇게 고춧가루로 물을 들여줘요. 그리고 여기다 생강가루를 이분의 일 작은술을 넣어줘요. 물엿을 두 큰술만 넣어줍니다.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매실청을 한 큰술만 넣어줘요. 이제 풀국 쏘아 넣었던 거를 풀, 풀국을 갖다가 넣어주세요. 충분히 이거를 이렇게 묻혀주세요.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액젓으로 이제 간을 할 거예요. 액젓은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다 됩니다. 액젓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파는 안 넣었어요. 파는 안 넣고 이제 이렇게 해서 통깨만 넣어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통깨 또는 깨소금을 두 큰술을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아주 맛있는 우엉김치가 완성이에요. 맨날 우엉 가지고 우엉 조림만 하지 말고요. 이렇게 또 김치를 해서 해놓으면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고 또 아주 밑반찬으로 아주 좋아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우엉김치를 맛나게 했는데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담백하고 너무 맛있어요. 깍두기보다 더 맛있어요. 요즘 보면 이제 김치가 작년 김치가 다 떨어질 때가 되잖아요. 그래서 김치 대용으로다가 우리가 요 이제 김장철 전에 해 먹을 수 있는 거를 부지런히 해서 드시면 돼요. 우엉조림하고 완전히 색다른 맛이에요. 살짝 삶았기 때문에 질기지 않고 아주 식감이 딱 좋아요. 많은 분들이 우엉이 좋기 때문에 우엉차를 많이 해서 드시는데, 네, 우엉차도 많이 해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우엉을 가지고 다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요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엉은 피우엉을 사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그래야만이 우엉의 여러 가지 효능들을 다 몸에 다 섭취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엉을 가지고 우엉 전골, 또 우엉조림 이렇게 올려놓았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고 다양한 우엉 요리를 해서 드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엉 김치를 했는데요. 우엉 효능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엉은 빈혈 예방에 아주 좋아요. 왜냐하면 우엉에는 철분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빈혈 증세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지러움증이 있거나 하신 분들이 섭취를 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를 만들어서 꾸준하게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또 우엉을 가지고 이렇게 반찬을 해서 드시면 정말 다양한 영양소들을 우리 몸에 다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엉은 지질과 당분의 흡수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당뇨병의 치료가 된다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 아주 좋아요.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리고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데요. 우엉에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의 증세를 완화시켜주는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변비 예방이 좋은데요. 우엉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변비를 예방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효능에 아주 좋은데요. 우엉의 효능 중에는 체중을 감소시켜주는 효능이 있다고 해요. 우, 우엉에 함유되어 있는 올리고당이 체중을 줄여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에 아주 좋은데요. 우엉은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피부 미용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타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여드름이나 뾰루지를 제거해주고 여드름으로 인한 출혈을 먹게 해주고 소염작용을 해준다 합니다. 우엉의 여러 가지 성분들로 인해서 우리 몸에 유익한 효능을 주는 우엉 김치를 오늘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